저는 유명병원 중 한 곳에서 임상 경험을 쌓다가 태움과 부조리 등으로 평생 다닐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반대로 공무원은 정년이 보장되고 성향이 잘 맞을 것 같아 매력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될 최소한의 경력을 쌓고 사직 후 공무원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공부 기간은 일 년을 잡았고 사월에 퇴사 후 오월엔 여행도 다니고 필수는 아니지만 제출에 필요한 봉사활동 등을 하며 시간을 보내고 유월달부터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다들 공부를 시작하기 전 내가 찾는 학원이 맞을까 같은 걱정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합격 후기를 찾아봤습니다. 후기 중 대부분이 대방열림고시학원을 선택하셨더라고요. 여러 이유가 있었지만 가장 큰 장점은 간호직 전공인 것 같아요. 오랜 시간의 강의 노하우, 암기법, 교재 등은 전공 고득점의 큰 발판이 됐어요. 그리고 블로그에 자신있게 학원을 소개하는 글들과 유월부터 커리큘럼이 시작되는 점, 심화반 운영, 삼 개월마다 순환하는 강의 등을 봤을 때 저와 잘 맞겠다고 판단되어 대방열림고시학원을 선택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공부 스타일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저는 핸드폰, 티비를 차단해야 공부가 되는 스타일인데 혼자 찾아서 공부는 잘 안 하지만 과제가 있으면 성실하게 수행하는 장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현장 강의를 선택했습니다. 하루에 한 과목씩 하고 이론과 함께 기출과 풀이법까지 공부할 수 있어 저에게 안성맞춤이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과 경쟁의식을 일으키고 자세와 태도를 잡아준다는 메리트가 좋았어요. 다들 처음엔 어려움을 느끼시지만 생생한 현장감과 아이 컨택을 하며 공부하기에 의지를 다질 수 있고 시간이 지나도 루즈해지지 않는 동기가 됐습니다. 나중엔 삼십 분씩 일찍 와서 앞자리에서 공부했습니다. 이런 사소한 것들이 꼭 합격하고 싶다는 마음을 매일 되새기는 계기가 됐어요. 저만의 공부법, 계획은 특별한 게 없어요. 기본적인 것만 해도 힘들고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부가적인 걸 하려다 기본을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당일날 어떤 컨디션이라도 숙제나 선생님이 시키는 건 무조건 했습니다. 학원에서 주어진 학습량을 소화하고 집에서 저녁을 먹고 독서실에서 그날 배운 것을 노트 정리하며 복습했습니다. 기출도 중요하지만 기본반을 이, 삼 회 독하는 걸 추천드려요.
처음엔 보이지 않았던 포인트들이 보이게 되면서 더욱 공부에 흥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업 중간중간 선생님들이 자주 질문을 하시는데 대답해보려고 노력해보세요. 처음엔 틀리기도 해서 민망하지만 나중엔 술술 대답하는 모습에 보람을 느꼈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지만 정답은 없어요. 자신의 스타일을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공부와 함께 운동, 휴식을 병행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수험 생활을 지치지 않고 이어나갈 수 있게 해주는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운동을 하지는 못해서 마지막엔 살도 너무 찌고 체력이 딸려 공부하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대신 시험 삼 주 전까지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남자친구와 데이트를 하며 보냈습니다. 연애와 공부를 병행할 수 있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제 경우에는 수험 기간에 힘든 점, 불안한 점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함께 있어준다는 게 큰 힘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현장 강의가 좋았던 게 좋은 친구들을 사귀게 된 점이에요. 그러다 같이 노는 게 걱정이신 분들도 있겠지만 같이 공부하면 좋을 친구들을 만나면 좋더라고요. 수험 생활은 짧지 않기에 힘들 때 용기를 줄 수 있고 같이 맛있는 걸 먹으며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친구가 있었던 게 힘들지 않게 수험 생활이 끝난 이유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전공 같은 소수직렬에선 스터디를 통해 함께 공부하며 처음부터 암기법을 만들어 공부했는데 나중엔 암기 과목에 투자하는 시간을 줄일 수 있어 도움이 되었습니다. 국어는 기본이 부족한 제가 마지막까지 성적이 안정적이지 않아 마음고생을 했던 과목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김철민 교수님의 수업을 듣고 노력한 결과 백 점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처음 국어를 시작할 땐 이게 한 과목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양이 방대해서 막막했어요. 성적이 빠르게 오르는 건 문법뿐이었고 나머지는 기출 유무도 불정확하고 성적도 오르지 않아 좌절했었어요. 그럴 때마다 교수님께서 학습 방향을 지도해 주셨고 때론 인생의 선배, 아빠처럼 조언을 해주셔서 의지가 되고 배울 점이 많았습니다. 문법은 처음에 제일 어렵지만 공부할수록 자신감이 붙을 거예요. 이해가 안 되고 애매할 땐 김철민 교수님이 이해가 될 때까지 반복적으로 설명해 주셔서 기초가 탄탄히 잡혔어요. 수업 중간에 내주시는 질문에 대답을 못하면 더 열심히 공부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문학의 경우에는 포인트를 딱딱 짚어주셔서 시간 낭비 없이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문학은 익숙한 작품 위주로 공부하고 실력이 쌓이면 자연스레 풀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비문학의 경우 감 유지를 위해 하루에 두세 개씩 풀었습니다. 제일 계륵 같던 한자는 포기하지 말고 기출 위주로 공부하라 하신 선생님의 말씀대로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김철민 교수님의 오후 심화 수업만큼은 꼭 들어야 합니다.
이론만으론 문제를 풀 수 없어요. 김철민 교수님과 이론을 토대로 문제 유형을 파악하며 풀어가니 최고였습니다. 국어는 김철민 교수님의 커리큘럼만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영어를 수능 때도 일 등급을 맞고 토익도 구백오십 점이 나와 자신 있었는데 시험 점수는 팔십 점으로 가장 아쉬움이 큰 과목입니다. 틀린 문제 네 문제 중 세 문제가 단어 문제였어요. 그만큼 공무원 영단어는 어렵습니다. 오건영 선생님께서는 일 단계, 이 단계 영단어집을 주십니다. 문제에는 동의어, 반의어가 빈출하는데 이 단계 영단어장이 매우 도움이 되었어요. 그리고 영단어 중요 포인트 요약서는 따로 요약서를 만들 필요가 없을 정도로 퀄리티가 좋아 마지막에 중요 포인트들을 상기시키기에 안성맞춤이었습니다. 오건영 교수님의 가장 큰 장점은 피드백입니다. 그 어떤 학원에서도 이렇게 빠른 속도로 세심하게 답변해주는 학원은 없을 거라 생각해요. 독해, 문법, 전부 세심하고 빠르게 답변해주십니다. 그리고 교수님의 빈출 포인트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들이 문제로 나오는 걸 보고 너무 신기해하며 풀었습니다. 저는 단 한 번도 한국사를 제대로 공부했던 적이 없어요. 그렇지만 이번 시험에서 백 점을 맞았습니다. 저는 강하영 교수님만큼 재밌게 이야기를 풀어서 강의하는 분을 못 본 것 같아요. 그 이야기들이 기출에선 사료로 나오더라고요. 요새 지방직은 거의 사료를 제시하고 풀어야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처음에는 중요 포인트 위주로만 강의를 해주셨는데 그마저도 버거웠습니다. 하지만 이, 삼 회독 하다 보면 자연스레 외워집니다. 특히 스토리텔링식으로 강의를 해주시는데 무작정 암기하는 것보다 자연스레 개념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하루만 안 봐도 까먹기 태반인 전근대사, 근현대사를 하루에 학습할 수 있는 것도 좋았습니다. 나중 가서는 고대, 중세, 근대를 비교해가며 암기를 했고 나중엔 년도, 단체 이름까지 깡그리 다 외웠습니다. 처음에 흥미롭게 강의를 해주신 강하영 교수님 덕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의 노력과 교수님의 강의가 합쳐진다면 백 점은 문제없습니다. 그리고 교수님 수업 시간엔 앞자리에 앉아 질문에 답하려고 노력한 것이 도움이 많이 됐어요. 여러 번 밥도 사주시면서 격려해 주셨는데 공부의 의지가 더욱 불탔습니다. 간호관리는 학부 때 성적이 A B 플러스 정도였고 이번 시험은 백 점을 맞았습니다. 간호관리는 어느 정도 공부해도 팔십 점 이상은 나오실 거예요. 그렇지만 구십 점 이상 맞는 게 힘들 거예요. 과목에서 항상 처음 보는 개념들이 한두 문제씩 추가돼서 출제가 되기 때문이에요. 말장난 같은 문제도 많아 화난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수험생의 자세로 공부하다 보니 나중에는 포인트를 잡아내서 풀 수 있었습니다.
포인트를 잡는 데는 오정화 교수님의 오엑스 퀴즈가 단시간에 기출 포인트를 잡는 것에 최적화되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헷갈리고 어려워하는 포인트를 파악하고 계시고 설명하실 때 학생들에게 익숙한 예시를 많이 들어주셔서 암기에 도움이 됐습니다. 거기다 항상 개정사항들을 체크하셔서 알려주시고 새로운 개념들이 추가되어 나오면 부가적인 사항들까지 알려주시는 등 수업 퀄리티를 높이려고 노력하십니다. 지역사회는 학부 시절부터 이유 없이 좋아했고 성적도 에이 플러스를 받던 과목이었습니다. 공부하다 보면 느끼시겠지만 암기양이 방대합니다. 저는 암기하는 걸 좋아하기에 성향이 잘 맞아 이번 시험에선 구십오 점을 맞았습니다. 어느 과목이던 본인이 흥미를 느끼는 포인트를 잘 잡으면 공부할 때 힘이 날 거예요. 김희영 교수님 수업을 들으며 느낀 건 오랜 시간 강의에 대한 노하우가 쌓였다는 것입니다. 수업할 때면 이해가 쏙쏙 됐어요. 그래서 어려운 개념도 쉽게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가 있으신데 혼자 공부할 때 막히거나 힘들면 유튜브를 찾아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특히 쪽지 시험이 중요 포인트를 다시 복습할 수 있어서 큰 도움이 됐습니다. 저는 쪽지 시험에 오답 노트를 만들어 여러 번 복습했습니다. 그리고 교수님께선 좀 더 어렵게 공부해야 실전에 강하다 하셨는데 그 덕에 실전에서 떨지 않고 문제를 잘 풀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 친한 친구 한 명하고 했던 스터디가 도움이 됐습니다. 서로 팁을 알려주거나 만들며 정리해두는 시간들이 쌓여 부담 없이 공통 과목에 치중할 수 있었고 전 과목 성적을 올릴 수 있는 발판이 되었습니다. 저는 같은 지역, 같은 직렬에 필기 합격한 분들과 함께 다섯 명이서 같이 준비했고 전원 합격하여 동기가 됐습니다. 보통은 같은 지역, 같은 직렬의 경우 대답이 중복될 수 있으니 같은 직렬 타 지역 한 개, 다른 직렬 같은 지역 한 개로 구하시는 게 이상적이나 저는 병원 면접 준비한 지 일 년이 되지 않아 면접에 부담이 적어 구해지는 대로 들어갔습니다. 면접 답변은 보통 무난한 게 좋다고 느꼈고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게 대본 외우듯이 하는 건 좋지 않다는 점입니다. 버벅거려도 괜찮으니 자연스럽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상했던 질문만 나오는 건 아니기에 자신만의 키워드를 정해 어떤 질문에도 녹여낼 수 있게 몇 가지 만들어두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일주일에 이 회씩 진행했고 코로나가 터진 후엔 화상 채팅으로 진행했습니다.
서로 용기를 줄 수 있고 함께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친구를 만드는 것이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휴식, 운동은 필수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수고한 자신에게 쉬는 시간을 주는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 공부하면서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공부가 일상이 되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엔 고통스럽고 힘들기만 했던 공부가 습관처럼 자리 잡게 됐던 게 긴 수험 생활을 무던하게 지나갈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긴 수험 생활 동안 공부가 고통이 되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 공부 중에도 좋아하는 과목이나 이유, 이런 긍정적인 부분을 찾고 무던히 공부하다 보면 자연스레 실력이 쌓일 거예요. 그리고 불안해하지 말고 자신만의 공부 방법을 찾아 하다 보면 합격은 자연스레 따라올 거니 믿고 끝까지 밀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